네, 안녕하세요. 오재현입니다. 오늘은 저희 어머니 생일이래 가지고 제가 서울에 가지 못하고 있어서 미역국을 끓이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미역국인데요. 제가 끓인 거거든요. 바글바글 끓고 있습니다. 여기 전복을 넣고 미역국을 끓였어요. 전복 미역국. 여러분들 전복 미역국 끓이는 방법 다 아시죠? 엄마, 내가 미역국 끓였어. 화면으로 한번 이거 드셔보세요. 아유, 제가 서울에 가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서울을 못 가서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요거 대신 제가 미역국을 끓였어요. 미역국 요거 지금 바글바글바글 끓고 있는데 엄마 요거 보시고 미역국을 먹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미역국입니다. 네, 미역국이 끓고 있습니다. 화면을 체인지해서 저희 어머니에게 생일 축하한다는 메시지를 보내고 싶어요. 네, 안녕하세요. 엄마 안녕. 오늘 생일인데 서울에도 못 가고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형님, 형수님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올라가서 또 보답을 해야 되는데 또 제 건강도 좀 안 좋고 해서 서울에 못 갔는데 정말 정말 죄송하고요. 다음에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고 되면은 제가 꼭 한번 서울에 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엄마! 생일 축하해. 안녕. 건강해야 돼. 코로나 걸리면 안 돼. 마스크 잘 써야 됩니다. 엄마 안녕.